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엄청 좋은 일 생기실 거예요. 계륵이나 가지기엔 아까운데 남주기도 아까운 걸로 보는 걸 탈출하려면 자기계발과 약간의 질투작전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여자 입장에서 잘 먹히는 건 뭐가 있으려나요? 여자 입장에서 잘 먹히는 거, 일단은 외적인 부분을 정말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공부벌레라고 해야 되나? 공부벌레처럼 하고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 뭔가 공부만 할 것 같고 꾸미는 거 하나도 할 줄 모르고 이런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특히나 다가가려고 하지도 않을 뿐더러 친해지려고도 안 하지. 여자 입장에서 제일 기본적인 거는 외적인 부분을 좀 재밌어 보이게 꾸미는 거. 맛집으로 따지면 이렇게 플레이팅도 예쁘게 하고 멋있게 조금 꾸미는 거. 내가 아무리 못생겨도 꾸민 거랑 안 꾸민 거랑은 너무 다르니까 그렇게 하고, 그런 게 있어요. 여자 입장에서도 호감이 생겨서 대화를 걸었는데 너무 철벽 친다고 아니면 마음을 숨긴다고 너무 딱딱하게 얘기하거나 너무 차갑게 얘기하면은 여자분들이 어, 저 사람 나 엄청 싫어하나? 이러고 나가 떨어질 수도 있어. 그래서 대화할 때도 친근하게 잘 웃어주고 대화 걸면은 잘 받아주고 인사 되게 잘하고, 거기에 플러스 자상한 그런 매력이 있다면 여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잘 먹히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깔끔해 보여야 얘기도 하고 싶고 뭔가 눈에 띄고 그렇거든. 그리고 확실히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나를 일단은 각인을 시켜주고 알짱알짱 돼야 돼요. 그러니까 막 티나게 알짱거리지 말고 티 안 나게 계속 그 여자 눈에 띄어야 돼요. 많이. 그러면 익숙해진단 말이야. 눈에 자꾸 걸리고 막 눈에 띄고 익숙해지고 그러니까 훨씬 좋아요. 무의식적으로도 되게 익숙해지고 친근해져서 부담감이 조금 덜어진다? 거기다가 초반에는 내가 너한테 관심이 진짜 지금 엄청나게 있어서 말을 건다 이렇게 하는 느낌 말고, 이런 느낌은 그 여자가 여러분을 엄청 좋아하지 않는 이상은 부담스러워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친근한 느낌으로, 친절한 느낌으로 친해지는 거, 다가가는 거. 제일 기본 중에 기본이 뭐다? 인사 잘하기. 인사를 웃으면서 잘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굳이 말을 안 걸어도 인사만 엄청 적극적으로 하고 그냥 가요. 여자분들도 남자분들도 마음에 드는 상대가 있으면 내가 일단 외적으로 깔끔하게 한 다음에 인사를 엄청 적극적으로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이렇게 막 웃으면서 인사하고, 거기다가 한마디 칭찬까지 덧붙이면은 최고지. 뭐 예를 들어 오늘 옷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 이러고 바로 간다던가, 이런 식으로 인사가 제일 첫 번째예요.
아니요. 이 미친놈 아닌가 그러지 않고 쟤 뭐지? 쟤 뭐야? 이렇게 하면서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인사를 되게 잘했어. 그러고서 자꾸 눈에서 알짱알짱짱 거리고 막 눈에서 막 자꾸 자주 띄어. 그러면은 저절로 이렇게 뭔가 자꾸 생각하게 되고 저 사람 뭐지? 자꾸 <laughs> 보게 되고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자꾸 생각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상대방이 궁금해서라도 말을 걸 수도 있어요. 제일 첫 스텝은 인사를 적극적으로 밝게 잘하자. 막 이렇게 쑥스러워하면서 막 나 너 좋아하는데 나 진짜 너 눈도 못 쳐다보겠고 인사 겨우겨우 해. 안, 안녕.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완전 자신감 있게. 그러고 다른 사람한테는 굳이 인사를 잘 안 하는 거지. 걔한테만 인사를 되게 잘 쓰는 거지. 적극적으로 엄청. 근데 그 상대가 뭐지 하고 봤는데 걔가 다른 애한테는 굳이 막 인사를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지도 않아. 그럼 궁금해한단 말이야. 뭐지? 나한테만 왜 인사를 이렇게 저렇게 잘하지? 나한테 관심 있는 건가? 아닌가? 뭐지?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근데 처음부터 쑥스럽고 막 좋아하는 티 팍팍 내고 인사하면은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상대가 바로 느끼잖아. 쟤 나 좋아하네. 아, 아 어떻게 떼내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물론 자기도 좋아할 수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부담스러워할 확률이 높아요. 궁금하게 만들어야 돼. 내가 다 알게끔 해주면 안 돼요. 답을 다 주면 안 돼. 그게 첫 스텝. 그것만 잘하면은 어, 뒤부터는 술술 좀 풀리기 쉽다. 아니요, 성재님. 여성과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성적 매력이야. 성적 매력이 있어야 거기서 발전할 수 있어요. 내가 왜 편안하게 다가가라고 하냐면 여러분들이 정말 엄청 호감형에다가 인기 되게 많으신 분이야. 그러면 편안하게 안 다가가도 돼요. 근데 대부분은 짝사랑의 확률이 높잖아요. 처음에는. 물론 알아가다 보면은 좋아지겠지만 처음에는 짝사랑의 확률이 되게 높다 보니 성적 매력 어필이 잘 안 된단 말이야. 내가 성적 매력 어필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편안하게 다가가면서 이성적 매력을 내가 갖고 있어야지. 내가 편안하게 다가갔는데 이성적 매력이 아예 없어. 그러면은 그냥 계속 연락만 잘하는 친구 관계로밖에 안 돼. 제일 중요한 거는 이성적인 매력이 느껴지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